저희 잠깐 좀 시계 다뤄야 돼요. 시계.
예.
네, 시계 다뤄야 됩니다.
우리 가족끼리.
아, 이 재밌어 시계가. 이게 진짜 웃겨요. 보면은 김건희 오빠 장모 집에서 5,400만 원짜리 시계 바세론 콘스탄틴 상자가 발견됐고 정품 보증서가 있는 여성용 시계로 밝혀졌단 말이죠.
네.
근데 이 시계를 구매해서 전달한 사람은 로봇계 수입업체 대표 서모 씨였습니다. 일단 그 시계는 실물 사진이 이번에 공개가 됐더라고요. 뭐 근데 저게 그렇게 비싸?
네. 아메리칸 1921.
아니 이게 근데 뭐 그렇게 비싸 보입니까?
이거 모양상으로는 참 저게 다 금인가? 그래서 그런가?
동묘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건 나는 근데 별로 몰라.
<laughs> 저도 잘 모르는데.
나 잘 몰라서 그런데 별로 안 비싸 보이거든.
이게 5,200, 5,400, 와.
5,400. 예, 이게 5,400이랍니다.
레전드요.
아, 저걸 김건희가 또 마음에 들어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게 웃겨요.
저걸 갖고 싶다고 했다는 거잖아.
예, 이게 상당히 웃깁니다. 일단 특검은 김건희가 이제 서모 씨로부터 시계를 받아서 로봇계 수입업체와 수의 계약을 맺은 것으로 의심하고 있어요.
저게 왜 좋았을까?
이게 이제 대가성으로 보고 있는데 이 서모 씨가 또 윤석열한테도 뭐 넥타이도 여러 개 선물하고 했나 봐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런데 이 시계를 서모 씨가 구매해서 김건희한테 전달하는 그 과정, 이게 참 웃긴 것들이 많아요. 웃음 포인트 많거든요. 자, 서모 씨가 지금 뭐라고 주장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2022년 아크로비스타에 있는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에서 이 서모 씨가 김건희를 만나거든요. 근데 그때 서모 씨가 차고 있던 시계가 바쉐론이 아니었습니다.
어.
파텍 필립이라고
파텍 필립.
아,
더 비싼 거였어요.
더 비싸요.
아,
파텍 필립.
이걸 억대 하더라고요. 제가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와.
음,
예.
억대요?
그래서 파텍 필립을 차고 있었는데 그 시계를 본 김건희가 어머, 시계 좋아 보인다.
아,
건달이지, 건달.
아, 그런 거구나.
시계 좀 좋아 보이네.
그 외국에 나가려면 나도 그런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유, 얼마나 해요?
나 저런 거 필요한데.
막 이래.
아, 진짜 최악의 양아치다. 이 양아치 아닙니까, 양아치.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 이 서모 씨가 이거를 이 영부인이 해외 차고 나가면은 좀 구설에 휘말릴 수 있으니
야, 아, 표시 안 나는 걸로.
아, 너무 비싸서?
요거보다는 조금 낫지만 그래도 좀 괜찮은 게 바쉐론이라고 있다.
어.
바쉐론은 내가 VIP다.
아,
내가
오.
해주겠다.
싸게 가져다 줄 수 있다. 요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서모 씨가.
예.
그렇게 해서 <laughs> 자기가 대신 사줬다는 건데,
그렇죠.
글쎄,
자, 요 재밌는 포인트가 또 있어.
예.
<laughs> 이게 지금 5,400만 원짜리잖아.
네.
그런데 결국은 영부인 DC를 쳐가지고 3,500에 샀잖아.
싸게 해서. <laughs> 예,
자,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게 있어. 영부인 DC로 무려 한 2천만 원을 깎아줬는데 영부인이 이걸 산다는 걸 어떻게 증명했을까?
그렇죠.
그렇지.
이게 궁금했단 말이야. 이게 진짜 난 궁금했어.
그러네.
진짜 궁금했어, 이게.
네.
근데 이 상황을 또 <laughs> 이야기를 한 게 있습니다. 이게 바세론 콘스탄티 시계 매장에서 일어나는 일을 저희가 잠깐 준비를 한 게 있는데요.
매장 상황.
매장 상황 살펴보죠.
이제 서모 씨가 이제 매장에 간 거야.
네.
그렇죠. 그래서 김건희 여사를 전화로 바꿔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매장 직원이 네 그럽니다.
예.
그러니까 김건희가 아, 저기 김건희 맞고요. VIP 할인을 좀 해주세요. 선물용으로 사는 거예요. 라고 <laughs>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와, 김건희가 나 김건희
믿기 어려운.
정말 대박이야.
맞다. 주가 조작하는 그 김건희 맞다. 나 아니면 못한다. 아, 그래서 영부인 DC를 받아서 3,500에 샀다는 건데 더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요.
뭐 또 있어요?
예, 이 3,500, 이 돈은 그러면 누가 냈냐?
어, 그렇죠.
근데 이 서모 씨가 돈 누가 냈는지는 특검에서 다 얘기했다고 하면서 언론에다가는 얘기를 안 하고
말 안 해.
그렇죠.
있어요. 이게 좀 애매했거든.
네.
근데 지금 들어오기 직전에 <laughs> 나온 보도를 봤더니 이 3,500만 원 김건희가 영훈 시계 예뻐 보이네 해서 사줬다는 거잖아.
어. 예.
근데 김건희가 이게 지금 5천만 원짜리잖아.
예.
근데 김건희가 아유 나 하나만 좀 사줘봐요.
이거 돈 주시면 제가 사다 드릴게요. 3천 뭐 5천 일단.
여기 500만 원 있다. <laughs> 사와라.
아니.
아.
500만 원 줬다.
500만 원 줬다.
건달들이 그런 거야.
그러잖아.
건달들이.
100원 주면서 담배 10갑 사오라 그러고 이런 거잖아.
100원.
남은 거 너 써라.
아,
<laughs>
너네 집안 잔치 한번 벌여야지.
야.
100원 주고 그 건달들이.
저기도 5자를 맞춰야 되는데 5천만 원 안 되니까 500으로.
와, 그러네.
야 진짜네.
야, 5자 맞추느라고.
와.
아니 근데 이게 제가 또 이렇게 기사 검색을 해보니까
와, 대박이다 진짜.
와 너무 웃겨.
바쉐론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할인 같은 경우를 한국 지사라든가 이런 데서 할 수가 없대요.
아. 네.
본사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 본사로까지.
아.
그러니까 본사에다가 연락을 한 거예요.
또 거기다가도 얘기한 거야. 이거 영부인 할인.
네.
한국의 영부인이 <laughs> 이거 깎아달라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본사에서 회의를 해가지고 1,500 깎아줘 이렇게 해서 이제 할인이 들어갔다는 거죠.
아 나라 망신입니다. 아 나라 망신이에요. 와.
망신이죠 이거.
진짜 창피하다.
그 본사에도 전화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 바쉐론이 우리는 대통령 부인한테 할인해 줍니다.
김건희?
이걸 뭐 공지하고 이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아, 안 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서 씨가 먼저 가서 나는 얘기했을 것 같은데 대통령 부인이나 대통령한테 사주면 혹시 깎아줍니까?
네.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알아요 이거를?
네, 그 물어본 것 같아요.
분명히 물어봤겠지.
이거 혹시 그 영부인 DC 있냐? 아, 네.
센 사람들한테 저기 하려면 니네 홍보도 되니까 DC 있냐 이거 물어봤을 것 같아.
어.
그럼 미리 다 <laughs> 얘기가 되고 그럼 그냥 보기만 하고 그거 예쁜데 괜찮겠네 하니까 자꾸 만진 거 아닐까? 아, 이거 어디 가면 이런 게 있어요.
<laughs>
막 이렇게 하고. <laughs>
그러면서 김건희가 했던 말이 아우 나 지금 해외 순방도 요새 많은데 시계 하나 없어서 너무 그 초라해 보인다. 막 이런 얘기를 계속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유 시계도 없는 난 죽어야지 뭐 맨날 이런 얘기를 했나 봐.
아, <laughs> 그렇지. 이러면 팔도 잘라버려야지. <laughs> 어디다 써 이거 막 이렇게 하고 그러면.
경호가 가서 내 거 카시오 시계 하나 가져와라.
아유 오늘 또 지각이다 시계 없어서 계속 그렇게 했나 봐. 그래가지고 결국은 예 미치겠다 진짜.
그러지 않으면 아 미치겠다 진짜.
김건희 보통 내기 아닙니다. 김건희는.
예, 하여튼 내가 저기 하여튼 특검이 꼭 좀 해주십시오.
예.
그냥 재판 때도 목걸이하고 시계다 차고 아무 얘기 하지 말고 이것만 딱 하고 이렇게 법정에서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시계 차고.
대단한 김건희입니다.
야, 진짜
네.
예.
일진이야. 와.
아 진짜 이런 건달이 다 있냐. 야 500만 원 만약에 진짜 김건희가 줬다면 진짜 최악입니다. 아니 공짜로 받은 것보다 더하지 않아?
그러게.
와 진짜 우리 어릴 때 건달들이 그렇게 했던 거 그대로야. 100원 주면서 야 저 피자 좀 사오고 야 임마 남는 돈은 임마 너네도 가족 식사해야지.
딱 그거야. 그렇죠. 그런 거지 다.
건달들이.
가족 식사해야지.
전문 용어로 동네 양아치라고 하죠.
아 대단한 김건희입니다.
예.
야,
봉지욱 기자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 최선을 다하는 초보 유튜버 참사 라이브 전문 봉지욱입니다. 근데 뭐 기자라고 안 부르셔도 돼요 이제는.
아니 근데 왜
기네.
<laughs>
매불쇼에서 그 얘기를 해요?
매불쇼가 키운 채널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까?
네, 30만 구독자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라이브 하실 때마다 전화를 자꾸 하셔.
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저희 옥수수 방송 근데 전화를 왜 안 받는 거예요?
아니 이제 그걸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네.
이거 일요일에 쉬고 있어.
어, 쉬고 있어.
쉬고 있어. 그럼 전화가 봉지욱이랑 나랑 통화하는 사이가 아니에요.
예.
봉지욱이 딱 떠.
예.
아 그러면 이거 바로 거절하고 유튜브를 켭니다.
켜봐. <laughs> 그러면은
봉지욱 라이브를 하나 보내. 여지없이 라이브 하고 있어. 여지없다고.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야 보고 있잖아 전화 받아. <laughs> 여지없다고. 나한테는 알림이야 알림.
아니 뭐, 네.
전화가. 예.
라이브 하고 있다는 알림.
그렇습니다.
예.
근데 형님이 전화를 안 받으니까 동생이 전화를 하더라고요.
아 우리 곽수산.
네.
네.
저도 한 번 안 받았다가 유튜브 들어가 보.
네.
아, 또 욕하시네. <laughs> 네.
<laughs> 하지만
예.
나한테도 그래서 전화한 거예요?
네.
국자 들어가서?
네.
오,
<laughs> 네. 저희는 욱자돌림한테 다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예.
나도 아유 콜백 안 하길 잘했네.
네. 고맙습니다. 하지만 아, 역할이 워낙 크기 때문에 봉지욱
<laughs>
맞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자, 오늘도 굉장히 그 중요한 역할로 저희가 모셨는데요. 일단 뉴스를 정리하고 우리 봉지욱 기자님에게 도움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건희가 나토 순방 때 착용했던 6천만 원짜리 반클리프 목걸이, 그야말로 진짜 토 나옵니다.
전당포 차리기 직전이야 진짜. 맨날 다뤄가지고.
맨날 다뤄야 돼. 근데 맨날 중요해 이게 지금.
네.
서희건설이 사줬다는 자수서를 특검이 확보를 했는데요. 자수서 잠깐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의 자수서인데요. 이봉관 회장이 대선 직후에 김건희를 자택 지하 식당에서 직접 만났다.
오.
그래서 윤석열 당선을 축하하는 명목으로 목걸이를 전달했다. 이제 인정을 한 거죠. 그리고 김건희에게 조찬 기도회에 참석해달라고 요청을 했다. 그리고 사위 박성근 전 검사가 혹시 윤석열 정부에서 일할 기회가 있는지 좀 알아봐 달라고 했다. 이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
이렇게 이제 자수서를 제출을 했고요. 그리고 실물 목걸이도 특검에게 건넸어요.
그렇죠. 네.
서희건설에서?
예. 그래서 이번에 그 실질 심사 받을 때 실물 목걸이를 갖고 갔어, 특검이.
아.
이 자수서도 보여주고 실물 목걸이도 보여줬어요.
오. 네.
그러면 이 실물 목걸이는 김건희한테 서희건설이 언제 돌려받았느냐? 이게 지금 계속 얘기가 달라지고 있는데요.
음.
지금 특검은 어떻게 판단하고 있습니까? 특검의 판단.
2023년 말 그리고 2024년 초쯤에 목걸이를 김건희가 돌려준 것으로 일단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죠?
그런데 이때는 2023년 11월에 무슨 사건이 터지냐면은요.
예.
이른바 디올백 논란이 있는 것으로 지금 의심을 하고 있거든요.
그때가 이제 그 영상 터졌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맞아요.
최재형 사건이죠.
최재형 목사께서 김건희에게 디올백을 건네는 장면을 촬영한 영상이 2023년 11월 27일에 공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서울의 소리 쪽에서 김건희를 검찰에 고발을 하거든요. 이게 굉장히 이슈가 막 진행이 되니까 특검의 판단은 놀래가지고 <laughs> 김건희 쪽에서 이걸 다시 돌려준 것으로 일단 의심을 하고 있고요.
네.
김건희가 잘 썼다고 말했다. 이런 취지의 또 내용까지 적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나는 이게 좀 설득력이 부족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디올백 논란 때문에 김건희가 돌려줄 사람처럼 보이진 않거든.
제가 봐도.
저도 좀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저도 좀 그래요.
나는 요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몰라. 뭐 내가 모르는 정보를 특검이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김건희는 그런 여자가 아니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문제의식이 있어서 돌려줄 거면은 22년에 이미 말 나왔을 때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막말로?
근데 일단 특검의 최종 판단은 아닌 것 같고 그 서희건설의 이봉관 회장이 자수서에 그렇게 이제 진술을 한 것으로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특검이 아무래도 좀 수사를 좀 해보겠죠. 그러고 나서 최종 판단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서희건설이 김건희에게 반클리프 목걸이 6천만 원짜리만 건넨 것이 아니라고 특검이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특검이 판단하는 이 귀중품이 목걸이뿐만 아니라 세 가지라는 거예요.
세 가지.
예, 6천만 원대 목걸이.
저게 우리가 맨날 다루고 있는 거고.
맨날 다뤘던 거.
그렇죠. 근데
그리고 2천만 원대 two butterfly 목걸이. 근데 왜 two butterfly예요?
두 마리인가?
모르겠어요.
두 마리예요? 한 마리 아니에요?
한 마리만 있는데 그러니까 앞뒤로 두 마리인가?
나는 좀 왜 two butterfly인지 모르겠어. 그리고 팔찌 1,000만 원대.
야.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김건희에게 건넨 것으로 특검은 의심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거만 보면 한 9천만 원쯤 됩니다.
그러네요.
네.
two가 두 개가 아니라 나비에게 아니에요? 편지 쓸 때. <laughs> 나비야.
<laughs> 나비야. <laughs> 너는 이번에는 김건희에게 날아가렴.
<laughs> 예.
나비야.
야.
자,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김건희와 서희건설은 어떤 관련성이 있을까? 요게 이제 핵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2022년 대선 때 윤석열 캠프가 불법 사무실을 여러 개를 운영을 했는데 그 가운데 하나 양재에서 운영했는데 그게 바로 서희건설 사옥 11층이라는 거예요.
와.
거기에서 건진법사가 댓글팀을 운영했다. 이거 최초 보도 누가 했냐? 저 가볍디 가벼운 <laughs> 봉지욱이야. 그러니 봉지욱을 어떻게 우리가 무시합니까?
요, 아이 저.
봉지욱이가 최초로 이거를 세상에 폭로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야.
그리고 서희건설 회장하고 서희건설 회장의 세 딸 취임식에 초청받았죠.
아, 그렇죠.
예. 그리고 2019년 김충식의 다이어리에 서희건설이 떡하니 써 있었죠.
맞아요.
예. 자, 이제 서희건설과의 관계 우리 봉지욱 기자님이 자유롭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저 이미 뭐 뉴스타파에서 지난해 지지난해부터 의심을 좀 했었어요. 너무 이상하거든요. 서희건설 양재동 본사에 2021년 건진법사가 비밀 캠프가 있었다는 의혹들은 이제 기자들이 어느 정도 좀 의심은 하고 있었는데 결정적으로 이제 저희가 윤석열 대통령의 그 당시 대통령의 친구였던 이철우 연세대 교수님과 이제 통화를 해서 보니까 본인도 거기를 들었다 가셨다고 외에도 많은 분들이 양재동 비밀 캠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근데 당시에 이미 저희가 취재를 할 때 이봉관 회장의 큰 사위가 박성근 국무총리 비서실장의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예.
알고 있었는데 또 공교롭게도 제가 당시에 그 국민의힘 황보승희 의원 관련해서 정치자금법 위반 보도도 제가 했습니다.
네. 네.
근데 <laughs> 황보승희 의원 이분이 되게 재밌는 게 본인이 공천 못 받을 것 같잖아요. 딱 느낌이 오잖아요. 근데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벌써부터 박성근이 온다는 얘기가 있다.
자기 자리에.
예, 자기 자리에.
아, 자기 지역으로.
예, 자기 자리로 꽂혀서 온다는 얘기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비판 보도를 그렇게 했는데 또 그런 얘기를 또 제보를 막 해주세요.
<laughs> 제보를 해줘.
아, 그랬어요?
해주셔가지고 전 박성근이 누군지 잘 몰랐다가 알고 보니까 서희건설 큰 사이고 전직 검사 출신인데 검사장까지는 못했고 근데 이분이 어떻게 국무총리 비서실장이 됐으며 이게 분명히 그렇다면 서희건설에서 만약에 대선 캠프를 무상으로 제공했다거나 하면 이것 또한 이제 불법 정치자금이
오. 어.
불법이죠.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저희가 보도했던 강남 그 가로수길의 예화란 건물 저희가 보도하니까 그 건물을 없애버렸습니다.
네. 네.
완전히 없애버렸어요.
맞아요.
철거해가지고 다시 짓는다고 해서 없애버리고 이제 두 번째 범죄 장소인 저 보도를 했는데 저희가 보도를 했을 때 이상하게도 서희건설에서 아무 반응을 못하는 거예요.
네. 맞아.
반론을 못합니다.
아.
아,
오.
예, 반론에 응하지 않았어요.
아, 그랬어요.
당시에.
와.
근데 한 가지 이제 재밌는 것은 건진법사가 이제 최근에 나오는 얘기는 사실 저희가 다 그때 얘기를 하고 보도를 했던 건데 건진법사가 거기서 비밀 캠프를 만들어서 좀 네트워크 팀을 만들었다가 윤석열 캠프로 들어가서 네트워크 본부가 되잖아요.
재밌네.
자기가 본부가 돼서 활동을 하다가 세계일보에 적발이 되잖아요.
네. 예.
윤석열 어깨 떡 친 게.
그 난리 났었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해체됐잖아요.
해체죠. 예.
그리고 다시 돌아갑니다, 거기로. 다시 돌아갔는데 그 건진법사 밑에서 같이 활동하던 본부장들은 뭐 오을섭 씨나 유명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여태까지 이제 특검수사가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만 그럼 저기서 뭘 했느냐가 중요하잖아요. 뭘 했느냐.
네. 네네네.
양재동에서.
예.
11층에서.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이번에 남부지검에서 건진법사 수사를 하면서 건진법사 휴대전화를 압수해서 디지털 포렌식을 했잖아요. 그리고 건진법사의 지인들 것도 했는데 건진법사가 저때 했던 일이 그 건진법사 휴대전화 문자에 나와요. 문자에 나오는데 댓글 조작을 시킨 정황이 나옵니다.
예.
댓글 조작. 그러니까 여론 조작을 시킨 정황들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줄줄이 걸렸는데 제가 볼 때는 어느 생각이 드냐면 아마 최강욱 의원님도 그 생각 하셨을 것 같은데 서희건설 회장이 왜 영장실질심사에 딱 맞춰가지고 자수서를 냈을까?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해, 그거는 진짜.
명태균 게이트에서 명태균 측에게 나 대구시의원 하고 싶어요라고 하면서 공천 헌금을 준 게 액수가 1억 5천만 원입니다. 1억 5천만 원.
대구시의원 1억 5천.
예, 대구시의원이 1억 5천만 원이고
네.
아, 대구시
전에
아,
의원이.
태영호 의원이고 뭐 전에 관련해서 시의원 불법 뭐 공천 헌금 논란 나왔을 때 기본 단가가 5천이에요.
아, 네.
기본 단가, 이게 기본입니다. 여기서 더 붙을 수는 있겠죠.
아, 요건 정찰제입니다.
예, 기본 5천인데 대구시의원 그분은 상당히 좀 바가지를 쓴 거죠.
네.
많이 주신 건데 기본적으로 근데 9천만 원을 주고 국무총리 비서실장을 한다면 너도 나도 다 하죠.
아, 그럼 나도 한번 해보지.
너도 나도 다 하는데 저는 그래서 어떤 합리적인 의심을 했냐면 이 국무총리 비서실장은 9천만 원짜리 아닌데?
아, 나도. 그렇지.
네.
어,
근데 내가 이거 자수서를 내. 만세를 불러.
어,
근데 만약에 만세를 안 불러. 그러면 뭐가 더 있을 수 있잖아요.
어.
불법, 그러니까 당선 축하금 소위 말하는.
네.
예, 이명박도 사실 당선 축하금 받고 했는데 다 그냥 넘어갔거든요.
네.
그때 뭐 은행권들한테 받았잖아요.
많이 받았죠. 예.
근데 당선 축하금이 제대로 걸리면 1억 줬겠습니까, 사실은?
양복도 받고.
아, 너무 약해.
그러니까 당선 축하금에 대한 수사로 이어져야 정상이고 줬다고 하면 서희건설 하나일까요?
어.
그건 아니잖아요. 또 통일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볼 땐 이게 뭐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거예요.
네. 뭐 그렇겠죠.
예, 당선 축하금 수사로 이게 결국에는 김건희 기소하고 나서는 이어지겠구나라는 거죠.
아. 아. 그러니까 그거를 뭔가 서희건설은 좀 무마하고 싶은 마음에 얼른 특검을 좀 도와주는 차원에서 자수서도 내고 목걸이도 제공한 거 아니겠느냐.
그렇죠. 지금 특정 로펌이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아는데 그 로펌이 네네.
특정 로펌이 서희건설 측에서
그러니까 지금 특정 로펌이 이 지금 정권에서 좀 잘 되는 곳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정권이 바뀌면 항상 이 로펌이 잘 됐다가 윤석열제 잘 됐던 데는 지금 이재명 정권에서 잘 안 돼요.
예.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쭉 하면서 잘 되는 로펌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중간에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좀 의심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는 그거는 이거는 이거고 자수서는 잘 냈잖아요.
와. 근데 그건 잘 냈죠.
잘 냈어요.
그 덕분에 김건희 들어갔으니까.
예. 그건 아주 잘했습니다.
예, 잘했어요.
근데 그건 그건데 저지른 범죄 혐의를 덮어주는 용도는 안 된다.
아, 그건 안 된다.
특히 당선 축하금은 9천짜리로 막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당선 축하금이 적발이 되면 서희건설은 망합니다.
아.
아니 근데 그 이쪽은 또 의원님이 전문일 것 같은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로펌 끼면서 자신들의 진짜 죄를 덮을 가능성도 아주 없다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물론이죠. 예. 충분히 의심할 만하고 이게 일종의 꼬리 자르기를 하는 거죠. 요선에서 그냥 합시다 우리는. 다 얘기했잖아요. 뭐 이런 거고 특검 입장에서도 이런 게 이제 일종의 홍보하기가 좋잖아. 내가 특검 같았으면 영장실질심사할 때 아무 얘기 안 하고 그냥 목걸이만 딱 차고 <laughs> 다른 얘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건 찐일까요, 짭일까요?
아니 아무 얘기 안 하고 그냥 메고 앉아 있는 거야.
얘기도 안 해.
김건희만 아는 거지. 계속 김건희 쪽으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재판장 안 보고. 어? 서희건설은 사실은 성장하는 과정이나 이런 단계에서 업력이 그 기술력으로 성장한 데가 아니잖아요.
네.
업계에서는 아주 로비에 강하고 뭘 하나 더 붙여준다고 유명한 데였죠. 계속 그동안에.
네.
그러니까
그래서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될 것
야,
근데
같다라는 거고.
알겠습니다.
네.
기자님 얘기 들어보니까 이렇게 순순히 이렇게 자수를 할 거면서 주말에 건물 다 폐쇄시켜버리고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 행동이 조금 연결이 안 되긴 하네요.
맞아.
예.
이제 어찌됐든 이 덕에 꼭 뭐 이것 때문만은 아닙니다만 이 덕에 김건희 잡아넣었으니까 지금까지는 서희건설 thank you고 지금부터는 또 서희건설 파야 됩니다.
그렇죠.
예.
네.
그 서희건설 집에 지금 검사가 둘이고 판사가 둘이요.
서희건설 안 해요?
사위가 하나, 첫째가 지금 검사 출신이라고 나왔잖아요.
예.
밑에 딸 둘인데 거기 판사야 또 사위가 둘 다.
맞사위가
사위가 다 판사예요?
예. 그리고 자기 딸이 막내 딸이 또 검사고.
네. 그러니까 이게 완전
그러니까 건설에 <laughs>
건설회사예요? 아니면 로펌이에요? 뭐예요?
이게 예전에 최민식 주연한 그 영화 보면 자기 아들 검사로 키우잖아요.
아, 키워라, 맞아.
예, 예.
마지막에는 다 늙어가지고 그 한강 유람선에서 뷔페 먹으면서 그 얘기를 하듯이 진짜 영화 같은 일이 그 벌어진 거죠.
아,
근데 벌어졌는데 지금 이거를 언제 돌려줬냐? 저는 처음부터 그 오빠 김건희 오빠 김진우의 장모님 댁에서 나온 그 목걸이 가짜 그 중국산이라고 계속 얘기를 했어요 처음부터.
모조품. 네.
그거 뒤늦게 샀다.
예.
왜냐하면 국내에서 그 비슷한 또 같은 그 디자인을 구하기 쉽지 않은데 그거를 그렇다면 종로 뭐 기금속상 가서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해도 그거 되게 돈 비쌉니다.
네.
똑같이 만들려고 해도.
그렇죠.
네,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중국산 모조품을 뒤늦게 바꿔치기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그 돌려준 시점이 디올백 논란 보도 논란 이후잖아요.
네.
이명수가 큰일한 거죠.
아.
이명수가 큰일한 거죠, 이건.
야, 이명수.
예.
그 시기가 맞다면.
아.
예.
예, 얘가 이제 김건희가 야 이거 잘못하면 나중에 큰일 나겠다는 그 위기를 한번 느끼게 한 거잖아요. 예.
네.
근데 이명수는 막상 못 돌려받았죠.
디올백.
내 디올백 돌려줘라고 그렇게 소리를 질렀는데.
이제는 못 받아요. 네, 못 받아, 이제.
<laughs> 예.
이명수 못 받아, 이제 디올백.
지금 그래서 오늘 같이 나오자니까 실의에 빠져가지고
아, 씨.
만날 수가 없으니까.
아, 실에 빠졌어.
실의에
아, 이명수 기자.
빠졌다가 약간 희망을 갖는 게 아, 엄마는 아직 있지 이러더라고요.
아하.
엄마
엄마는 있어요, 최은수는.
최은수.
최은순한테 갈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딸한테 못 받은 걸 엄마한테 이제 받아야겠다.
아, 실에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주차장까지 가서 얘기했는데도 못 받았잖아요.
아, 못 받았어, 못 받았어. 자, 우리 봉지욱 기자님과 인사 나누기 앞서서 봉지욱 기자님이 영상 하나를 또 들고 왔거든요.
아, 그래요?
김건희가 구속 기로에 서 있는 그 와중에도 자신의 행정관들에게 개 산책을 지시를 했나 봐. 그래서 이제 개 산책을 시키는 행정관의 모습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laughs> 별걸 다 담아서 다녀. 자, 봉지욱 기자가 제공한 영상 함께 보시죠. 12일에.
어제네.
어제도 또 찍었.
어제 오후 7시 20분쯤. 예.
팔자 좋다.
<laughs>
근데 지금 소리가 잘 나온지 모르겠는데 제가 계속 반복해서 들어보니까 유경옥 행정관 같은 경우는 콧노래를 부르면서 나와요.
네.
야 드디어 쟤 들어간다 뭐 이런 느낌.
아.
<laughs> 야 나를 그렇게 부려먹더니 야 드디어 들어간다.
아.
진짜로 콧노래 막 신이 났더라고. 그래서
아니, 그 신나 보이더라고요. 그 들려요, 처음에.
네.
예.
저렇게 좋을까?
아니, 그럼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을까요? 김건희가 야, 어차피 내 좀 있으면 집에 오니까 애들 좀 산책시키고 있어. 이럴 수도 있잖아.
그랬을 가능성이 이게 저 한번 여쭤볼게요. 저 잘 몰라서 구치소에서 그 영장 그 대기하고 있을 때 휴대전화 사용할 수 있나요?
예. 안 되죠.
안 돼요?
예. 안 돼.
그럼 저거는 가기 전에 지시를 하고 왔다는 거구나. 근데 저는 저거 보고 약간 짜증이 났던 게 자기 개는 저렇게 챙기면서 네? 자기 개는 그렇게 챙기면서 왜 국민 앞에서는 단 한마디의 진솔한 사과를 하지 못하냐. 너무 화가 나는 거고 그러니까 저 이거를 제보해 주신 분도 당연히 저쪽에 사시는 분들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윤석열 김건희 때문에 저 아크로비스타 B동이더라고요.
네.
B동.
네.
B동 주민들은 너무 많은 막 탈모까지 스트레스. 막 지나가다가 또 그냥 얼굴 막 마주치고 이러고 막 지하에 내려가면 코바나 컨텐츠 앞에 항상 대통령 경호원 있고 이러니까 무슨
와, 그래요.
아.
조폭 집단처럼 그렇게 우르르 몰려 다녔나 봐요.
예.
그러니까 주민들이 대통령과 같이 살아서 전직 대통령과 같이 살아서 영광이 아니고 너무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그러네.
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한 가지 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말씀드리면 지금 김건희의 범죄 금액 중에 이렇게 백이나 이런 거 받은 게 해봐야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제일 적죠, 이게. 네.
근데 캄보디아 뭐 해외로 간 건 아직 드러나지 않으니까 그거 빼고 최근에 저 뉴스타파에서 수협중앙회에서
네.
아, 수협.
600억대 저리 대출을 했다고 했잖아요.
도이치에.
네. 지금 제가 볼 때 이 사건이 굉장히 커질 것 같습니다.
아, 그 커져요?
네, 굉장히 커질 것 같고 제가 지금 뉴스타파에 출근을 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그렇습니다만 이어서 지금 심인보 기자 있네요 뒤에.
네, 신부 기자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 마침 저 이제 그 보도를 제가 있던 팀에서 저희 팀 1팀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이거 간단치 않다.
네.
범죄 금액으로 치면 이게 제일 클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만약에 수협중앙회에서는 뉴스타파에 보도한 다음에 뭐 정상적인 대출이었다고 했잖아요.
그게 더 커? 네.
네.
전혀 아닙니다. 그 수협중앙회 노동진 회장이란 분 굉장히 복잡한 분이더라고요. 복잡한 분이고 이게 수사기관하고도 연결이 돼 있어요. 수사무마. 근데 그 보도를 지금 뉴스타파가 리포트 제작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용을 제가 미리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지금 느낌은 야 이거 범죄 금액 정말 커지겠다는 거고 두 번째는 도이치모터스께 진짜 도이치모터스가 정말 권오수 건가?
네.
아, 그래.
어?
맞아.
야, 뭐야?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이런 반전이 어딨어?
아니 대출에 대한 동기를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도이치 파이낸셜은 진짜 의심스럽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꼭 끼요.
도이치 파이낸셜이 더 알짜예요. 도이치 모터스는 많이 이게 안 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파이낸셜이 훨씬 알짜 회사인데 이 알짜 회사를 만들 때 김건희가 최은순이 관여했다는 증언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도이치 파이낸셜이 알짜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 주주면 도이치 모터스가 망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갖고 2023년에 한창 그 정권이 최고 힘이 좋을 때 600억대 저리 대출이 갔는데 그 가기 전에 그렇다면 그냥 일방적 지시는 못 하잖아요. 그 수협의 그 회장님
노동진.
이상한 짓 많이 하셨더만요.
그렇죠.
아, 예.
예.
그건 뭐 일부 나왔잖아요.
예, 그거 나왔죠.
다.
우리가 다뤘잖아요.
이상한 짓 많이 하셨는데 그게 그냥 덮였잖아요.
네.
근데 그게 구체적인 게 확인을 우리 뉴스타파 기자들이 했더라고요.
네. 그 호텔까지는 넣어준 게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그게 이제 보시면 그러니까 그걸 보시면 이게 연결이 되면서 아마 금액으로는 600억대니까 가장 큰 금액이 일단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캄보디아는 뭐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아.
제가 여기서 다 원격으로 조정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다 하고 있죠.
아, 그거 나옵니까, 캄보디아?
네, 캄보디아 잘 되고 있는데 예, 캄보디아는 제가 볼 때는 뭐 ODA까지는 저희가 밝힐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도이치 파이낸셜의 돈이 너무 많이 나갔다.
캄보디아와 농협. 아, 수협.
캄보디아로. 도이치 파이낸셜의 돈이 너무 많이 나갔는데 예를 들면 그렇게 나갔다가 그 캄보디아의 그 금융기관 인수했던 도이치가 인수한 없어져 버리면 그 돈은 끝이다. 그 돈의 행방은 모르는 거죠. 회사가 폐업해버리면.
이게 지금 김건희 구속되면서 콧노래 나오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진짜 많겠네.
그거를 김건희 이름으로 이걸 담궈놓진 않았을 거거든, 돈을.
그렇죠.
아.
그러니까 김범수도 차명계좌 썼는데 유경옥을 안 썼겠어, 최측근인데.
예. 그러니까.
유경옥 입장에 내 통장에 돈이 지금 얼만데 이게 있은 것처럼
와, 씨.
아, 그래서 콧노래 부르면서 걔 꼬리 끌고 나왔구나.
외국에도 다 있고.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야, 이거 어떻게 보면 이상한 데서 막 폭로전 나올 수도 있겠네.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돈이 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지금 생겼기 때문에 앞장서서 제보들을 많이 해야 돼.
그러네.
김건희한테 얹어줘야지 이게 못 나오고 자기가 되잖아, 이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차명으로 갖고 있었으면.
네.
아니, 실제로 전두환 죽었을 때도 만세 부르는 사람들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전두환도 그렇고.
노태우도 그 동생이랑 소송하고 막 그랬잖아요. 돈 맡겨놨다가 안 돌려줘가지고.
네.
아, 이거 이상한 양상으로 갈 수도 있겠네요. 지금 워낙 지금 규모가 큰 돈 저수지들이 많습니다.
그러네요. 네.
수협 문제 있죠. 그리고 캄보디아 ODA 건 있죠.
예, 예.
삼부토 건 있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갖는 것 중에 하나가 마약 사건이야.
그렇죠.
마약 사건.
마약이 또 크지. 예.
마약 사건에 올인 한번 해보면 어때요? 마지막 인생.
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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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거기까지 갔을까?
마약 사건에 한번 인생 걸어보죠.
갔을까? 아니요.
마지막 인생.
아까 오전에 저 봉코드에서 라이브 하다가 마약 얘기 몇 번 했더니 라이브 중에 유튜브가 자동으로 셧다운을 시켜버리더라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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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아, 조용해요.
<laughs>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마약 김밥.
<laughs>
마약 김밥.
그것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걸려, 걸려.
물약, 물약.
물약.
전 처음 아까 잠깐만요.
아, 보약, 보약.
그거 알았어요, 그거?
저도 알고 있.
조용해, 이제 조용해.
그거
<laughs>
아, 조용해!
마약 이렇게 하면
보약! 아,
프로포폴 뭐 이런 거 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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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가만히 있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끊어, 끊어. 마이크 끊어. 네. 지금까지 봉지욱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